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중국의 판팅위 선수 대 한국의 신진서 선수의 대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잘 아시다시피 판팅위 선수 같은 경우는 워낙 실리에 민감한 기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 판팅위 선수하고 둘 때에는 균형을 잘 맞춰 가야 되는데요. 자, 이번 대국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줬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판팅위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선수입니다. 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판팅위 선수가 이렇게 두 칸 높은 굳힘을 했어요. 의외의 수법이 나왔는데요. 일단 신진서 선수 전매 특허 한 칸 굳힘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선 걸쳐왔습니다. 신진서 선수도 일단 붙여 뻗기를 해놓고요. 이곳을 받아두니까 이 장면에서 바로 걸쳐갔어요. 왠지 이런 식으로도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상대가 판팅이기 때문에. 하지만 판팅위 선수 절대 무시할 만한 그러한 선수가 아닙니다. 이 선수의 별명이 농심배 사나이 아니겠습니까? 농심배 한번 나왔다 하면 기본적으로 육 연승, 칠 연승을 막 찍어주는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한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판팅위 선수 그 당시에 상당히 얄미웠던 그러한 기억이 남을 정도로 판팅위 선수에 대한 기억 한국 팬들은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 꼭 판팅위 선수를 꺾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자, 그러자 이제 판팅위 선수가 얌전하게 굳힘을 했습니다. 그리고 벌려두었어요. 이제는 판팅위 선수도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지키는 거는 이거는 뭔가 무난하죠, 너무. 자, 그래서 일단 어쩔 수 없이 판팅위 선수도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신진서 선수, 자, 이 장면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그냥 받아주는 것은 이거는 판팅위 선수가 원하는 그림이겠죠. 뭔가 이렇게 판팅위 선수도 좀 더 적극적으로 바둑을 두어 나갈 텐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부터 다가서기를 해 나갔습니다. 자, 이 돌도 일단은 뛰어나가야 될 테고요. 자, 이 장면에서 많은 분들이 자, 이곳으로 뛰는 수는 정말 예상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왠지 뭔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싶은데 이곳은 워낙 이곳에 약점이 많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달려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백이 상당히 곤란해 보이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뛰어나가도 곤란할 거라면 반대쪽을 그냥 아예 지켜버리자, 이러한 뚝심 있는 작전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역시 신진서 선수 판팅위 선수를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두어왔어요. 지금 얼른 이거 지켜두라는 거죠. 자, 이거 지켜두면 여기서 이제 뭔가 이렇게 벌려두겠다는 뜻인데요. 자, 신진서 선수 준비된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곳에서 뭔가 응수타진을 들어가기 시작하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하나 들여다보면 여기는 차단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이거 막혔죠. 그러면 백이 아주 그냥 튼튼하게 길을 지킬 수가 있는 장면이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곳을 두면 이곳으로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이곳을 찔러오면 지금 여기까지 끼워놓고, 자, 이렇게 흑이 백을 잡을 수는 있는데 백이 또다시 이곳을 막아갔다 가정을 하면 바꿔치기가 되거든요. 흑은 여기에 실리를 차지했지만 반대쪽 변에 있는 흑돌이 상당히 엷어집니다. 그리고 백은 여기까지 한 칸을 띄워놨기 때문에 이러한 돌에 의해서 주도권은 백이 잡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판팅위 선수도 여기서 고민 끝에 이곳으로 그냥 달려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요. 자, 그러자 이곳 갖다 붙이는 수순. 역시 예상했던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 하지만 이곳으로 들여다보는 수는 이 돌이 공격을 당하면서 주도권을 뺏기니까 살짝 판팅위 선수 수순을 비틀어 왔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데 받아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곳 두면 여기 연결했을 때 뭔가 이쪽 부분 두면 이런 식으로 뭐 하나 지켜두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정말 흑이 원하는 흐름이에요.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 하나 젖혀가고요. 이곳을 받게끔 한 다음에 건너 붙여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입니다. 자, 그러자 이곳으로 나왔는데, 자, 여길 끊었어요. 이때 판팅위 선수에게도 절호의 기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실전에서는 이렇게 단수 쳐서 잡았는데요. 지금은 여길 요렇게 하나 찝어가는 수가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자, 이 수를 두게 되면 여기 양단수가 있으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순간, 자, 이곳은 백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이곳을 잡는 것은 이렇게 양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상당히 흑이 뭔가 짭짤하게 만들었고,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길 또 지켰을 때 여기가 약간은 조금 전하고 좀 다른 게 숨통이 좀 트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으면 흑이 조금 더 괜찮았을 텐데요. 이 수를 못 봤어요. 그렇다면 이제 판팅위 선수는 선실리를 딱 차려놓긴 했지만 이제는 당해야죠. 신진서 선수한테 몇 대 맞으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두터웠게 연결하니까 흑돌이 상당히 엷어졌어요. 이곳을 붙이면서 타이트하게 뭔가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신진서 선수 하나 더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밀어오니까 또 뻗어두죠. 그리고선 여기 날일자로 달려둡니다. 제가 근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판팅위 선수는 실리가 아주 민감해요. 이 선수는 실리를 빼앗기는 걸 극히 싫어합니다. 바둑을 지면 졌지 실리를 빼앗기는 걸 상당히 싫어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러한 경우에는 이곳을 뛰어나가는 수가 정수예요. 하지만 상대가 판팅입니다. 자, 이곳부터 하나 살짝 응수타진해요. 보통 이 장면에선 여길 둘 필요가 없어요. 흑이 이런 식으로 뭔가 씌워간다든지 해서 모양을 키워가야 되는데, 이게 여길 두고 나중에 백이 이렇게 갖다 붙이면 한 방에 죽질 않아요. 또 패맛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백이 이 돌을 잡았다고 이야기하기도 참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판팅위 선수는 이러한 패를 극히 싫어하죠. 자, 그래서 받아줍니다. 이 교환 상당한 이득을 보았죠. 그리고 또다시 이곳 들어갑니다. 사실 중앙 뛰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길 둬요.
판팅위 선수가 반대쪽을 지켜버리니까 이번에는 여길 둔 이상 여길 또 갖다 붙이는 콤비네이션을 보여주는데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니까 판팅위 선수 또 젖혀오죠. 한 번 더 젖혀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판팅위 선수는 이곳을 단수 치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최선인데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이쪽을 또 뻗는 수가 있긴 하죠. 그럼 이렇게 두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신진서 선수가 두텁게 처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바둑이 나쁘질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판팅이에요. 이렇게 실리를 내어주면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나중에 뭔가 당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여길 단수 쳤을 때 빵 때림을 줘버립니다. 그리고 연결을 해요. 이렇게 실리를 차지해버리니까 여기서 아마 판팅위 선수 상당히 기분이 나빴을 겁니다. 사실 이 장면에서 뭔가 이쪽을 지켜나가기는 하는데 이 큰 모양을 다 지켜낼 자신이 없는 게 판팅위 선수군요. 그리고 여기서 신진서 선수는 정말 그냥 알기 쉽게 요렇게 한 칸만 띄워둬도 이 바둑 넉넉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정말 이건 판팅위 선수 이길 수가 없는데요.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 판팅위 선수의 이제 심기를 건드리는 수가 나오는데요. 이곳을 하나 들여다봅니다. 자, 지금 이곳을 컷, 차단했어요. 이거는 여길 끊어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돌려쳤을 때 이곳으로 나가면 여기 연결해서 이돌을 한번 공격해 보겠다는 뜻인데요. 물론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두었다고 해서 바둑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변수가 생기죠. 이돌이 못 살면 바둑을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여기서 신진서 선수 또다시 시비거리를 주지 않아요. 그냥 나가죠. 자, 이 장면에서 만약에 이곳을 막았다. 그럼 이곳 하나 찔러 두고요. 이 장면에서 뭔가 이쪽 부분 또 하나 건드려 갈 게 뻔해요. 이곳이나 뭐 이런 데 하나 건드려 갈 겁니다. 그럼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하나 두고요. 이 장면에서도 참으로 힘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두게 되면 여기서 나중에 이런 데를 또 두게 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중에 끊는 여기 뒷맛이 워낙 나빠요. 또 여기 또 끊어가는 수도 남겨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가 집이 지켜졌다라고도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하고요. 이곳 끊어지는 약점도 있기 때문에 판팅위 선수 입장에서는 여길 지켜낼 재간이 없어요. 상대는 천하의 신진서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판팅위 선수 눈물을 머금고 강하게 연결을 해갔어요. 그러자 관통을 하니까 이제는 여기 있는 흑돌이 정말 안쓰럽게 위험해졌어요. 자, 이곳 들어갑니다. 자, 신진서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그냥 하나 때려두어도 좋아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 뭔가 판팅위 선수를 좀 더 괴롭히겠다는 생각으로 이곳까지 받아냅니다. 자, 지금 이곳 젖혀가고요. 이곳 하나 끊어가는 수 기분 되게 나쁩니다. 자, 연결하면 이곳 끊어지는 수가 또 있죠. 자, 지금 여기부터 살짝 건드려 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으로 젖히니까, 자, 이 장면에서 또다시 반대쪽을 건드려 갑니다. 아, 지금 판팅위 선수는 이곳 약점도 신경이 쓰이고 양쪽에 갖다 붙이니까 이게 지금 신진서가 어떤 작전을 쓸지가 정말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판팅위 선수 이거 젖혀가니까 또 뻗습니다. 이곳 두니까 붙여가요. 자, 판팅위 선수도 이곳을 젖혀가면서 자, 여기 연결했을 때 같이 연결함으로써 자, 이곳 젖히면 이제 이곳 맞젖혀서 이 단 젖힘 하는 순간 자, 이곳을 지키면 이렇게 지키고 여기 젖히면 뻗어서 뭔가 그래도 중앙에 희망을 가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또다시 변신을 하는데요. 판팅위 선수가 정말 싫어할 만한 수를 골라서 두기 시작하는데요. 판팅위 선수 정말 이 바둑 두면서 아, 진짜 성질 버렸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 연결하니까 자, 지금 여기까지 지킴으로써 확실하게 살아두고 있어요. 아, 정말 어찌 보면 신진서 선수 얄밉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두고 있습니다. 자, 이 돌을 잡기는 했지만 물론 두터움이 약간 있긴 한데 이게 지금 실리적으로는 크지가 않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이 변에서 변신한 이 신진서 선수의 생각 너무나도 좋았고요. 그러자 이제 판팅위 선수도 화가 날 대로 났죠. 이곳으로 달려 들어갑니다. 자, 지켜두니까 이제 여기 교환했다라는 건 여기 건너 붙여서 살아가겠다는 뜻이죠. 자, 이쪽 건너 붙였어요. 자, 지금 여기 하나 젖혀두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었는데 뭔가 이쪽을 끊어가고 싶은데 자, 요렇게 두게 되었을 때 여기가 딱 절단당하죠. 이거 수가 없어요. 판팅위 선수 이거는 여기 괜히 건드렸다가 오히려 잡히기 때문에 하나 들여다봤고요. 수순을 살짝 꼬아가는 거죠. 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이곳을 뻗으니까 또다시 연결. 자, 지금 이쪽을 찔러 오는데 자, 여길 끊어가고는 있지만 지금 여기 하나 나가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더라도 지금 신진서 선수는 언제든지 이쪽 부분이 선수예요. 자, 지금 뭐 많은데 다른 데 두면 이렇게 치중 가면 이 귀가 잡히기 때문에 귀를 여기 지켜두면 이게 자동으로 넘어가 있죠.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마음껏 싸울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길 또 젖혀가죠. 이거 끊어지는 수를 또 노력하겠다라는 건데요. 일단은 뭔가 밭전자 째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 돌 지금 다 잡히게 생겼습니다. 신진서 선수, 아, 진짜 기분 좋은 관통, 아, 소화가 됩니다. 이런 수를 두게 되면 먹었던 음식이 다 소화가 될 정도로 뻥 뚫어버리는 아주 시원한 수인데요. 자, 지금 여기까지 머리를 내밀었어요. 아직 여기 있는 흑돌도 못 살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판팅위 선수 급, 급해요. 지금 여기 하나 둬야 되고요. 또다시 관통, 관통하면서 단수. 자, 이거 끊어왔는데 이제 여기 뻗으면 요거 살아갔다고 말씀드렸죠. 판팅위 선수 이곳을 붙여가는데요. 여기 치중 가면 잡힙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는 적당히 이쪽만 막아내면 돼요. 일단. 자, 일단은 그곳으로 막아가고요. 자, 머리를 내밀면서 변을 뚫고 오고 있는데 일단은 막아둡니다. 자, 이 돌도 아직 못 살았지만 신진서 선수 그렇게 뭐 마음씨 나쁜 선수 아니에요. 적당히 살려줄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곳 붙여가면서 좀 더 탄력을 구하는 거죠. 이 돌이 살아가는데 이쪽에 돌이 오면 좀 더 안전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끼워갑니다. 자, 단수 치니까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지금 여기 연결했을 때 같이 연결하니까 이제 여기 있는 흑돌, 아, 지금 이것도 위험하긴 한데 여기 중앙에 있는 흑돌도 위험합니다. 판팅위 선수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면 아, 역시 농심배의 사나이구나 이렇게 불릴 수가 있을 텐데요.
아, 지금 여기까지 연결했어요. 아, 지금 이곳을 연결했다는 건 신진서 선수로 하여금 내 목을 쳐달라, 옥새를 각오하고 있습니다. 아, 판팅위 선수 남자인데요. 이곳을 연결했다는 건 진짜 둘 중에 하나 잡아볼 테면 잡아봐라 이 뜻인데요. 아, 신진서 선수 맙소사입니다. 판팅위 선수 정말 최악의 그러한 상황을 맞이했는데요. 이곳을 때렸어요. 무슨 뜻입니까? 예전 생각해서 살려주겠다. 아, 내가 판팅위 형 내가 그래도 옛날에 많이 뒀었는데 그 지금 이렇게 무자비하게 잡으러 가면 그거 예정 없지 않냐? 살려는 드릴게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판팅위 선수 이곳 뛰어가면서 일단 한숨 돌렸습니다. 자, 이제 판팅위 선수는 이 돌이 살아가곤 있는데 이제 또다시 날일자를 달려 들어가게 되니까 판팅위 선수 이 장면에서 지금 형세가 무려 반면 열 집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게 지금 흑이 열 집을 이기고 있는 게 아니라요. 신진서 선수가 열 집 이상 이기고 있어요. 이거 뭐 덤을, 덤을 거꾸로 줘도 남습니다. 판팅위 선수 정말 굴욕적인 장면인데요. 자, 이곳까지 달려 들어가니까 자, 지금 여길 또 뛰어 들어왔어요. 뭔가 이 장면에서 이렇게 붙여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데 둬서 이렇게 두고 이쪽을 달려 들어가서 뭔가 부셔내겠다, 이러한 뜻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평-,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기가 두터움이 쌓여지면 물론 이 돌을 공격할 수는 있지만 반대쪽 흑돌도 두터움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온 이상 더 이상 여기 있는 흑돌에 대한 미련을 갖는 거는 조금 좋지 않은 생각 같아요. 자, 그렇다면 신진서 선수 아주 냉정한 수를 생각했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두었어요. 판팅위 선수, 자, 이곳을 붙였습니다. 사실 판팅위 선수 이런 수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흑 한 점 잡히는 거 무지하게 싫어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두게 되면 약간 이쪽 부분을 지켜두게 되더라도 여기 모양이 생기면서 뭔가 두터움을 가져갈 수가 있죠. 약간의 희망이 생길 수도 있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신진서 선수 여기서 진짜 너무나도 냉정한 수를 선택하는데요. 그냥 이곳을 치받아 버려요. 아, 이 수 정말 판팅위 선수 입장에서는 괴롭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싶은데요. 자, 지금 이쪽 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물론 잡아둘 수도 있고요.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를 끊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수 치고 지금 이쪽으로 두면 여기 달려 들어갔을 때 이게 막상 살질 못해요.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렇게 두더라도 지금 여기 먼저 치중 가면 이게 지금 이쪽을 두기에는 젖혀서 곤란하고, 그렇다고 이쪽을 잡자니 이렇게 두어서 이렇게 또 젖혀가면 이게 여기가 워낙 두텁기 때문에 지금은 뭐 그냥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 약점도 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판팅위 선수가 여기서 이제 맛이 가는 거죠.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뛰는 것은 이쪽 부분부터 살짝 이렇게 건드려 오면 이건 다시 흑이 다 잡히죠. 그러니까 판팅위 선수 여기서는 진짜 누가 봐도 바둑둘 맛이 나지 않죠. 자, 그래서 판팅위 선수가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에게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아, 신진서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중국의 사실 상당한 실력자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판팅위 선수를요, 너무나도 무난하게 하수 접듯이 쉽게 이겼다라는 건 그만큼 신진서 선수의 기량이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그러한 멋진 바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신진서 선수가 판팅위 선수에게 확실한 그러한 멋진 바둑을 보여주면서 승리한 그런 신나는 대국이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이 대국을 보고 어떠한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